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의 불안과 근심, 두려움을 잠재울 논어의 지혜를 전해드립니다. 혹시 요즘 마음이 자꾸 불안하고 근심에 휩싸이지는 않으신가요? 불확실한 미래, 인간관계의 스트레스, 스스로에게 부족함을 느끼며 쌓이는 고민들. 현대인의 삶은 마치 짙은 먹구름이 드리운 하늘처럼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들은 우리를 지치게 하고 때로는 삶의 활력을 잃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우리 모두가 겪는 자연스러운 마음의 상태이니까요. 여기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공자님의 깊은 통찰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미혹되지 않고 어진 자는 근심하지 않으며 용감한 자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 짧은 한 문장이 불안과 근심, 두려움 앞에서 흔들리는 우리에게 어떤 길을 제시할까요? 바로 지혜로움, 어진, 그리고 용기라는 세 가지 덕목이 그 해답입니다. 지금부터 이 세 가지 덕목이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굳건히 세우고 평온을 가져다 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혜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도 본질을 꿰뚫고 현명한 판단을 내립니다. 쓸데없는 걱정을 줄이고 명확한 길을 찾는 눈을 기르는 것이죠. 다음은 어질입니다. 어진 마음은 자신뿐 아니라 타인을 이해하고 포용하며 근심의 무게를 덜어줍니다. 진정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위안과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용기입니다. 두려움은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마주하고 극복해야 할 도전입니다. 작은 용기들이 모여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공자님의 지혜를 통해 불안, 근심, 두려움을 다스리는 방법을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감정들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겠지만 지혜롭게 바라보고 어진 마음으로 품으며 용기 있게 맞선다면 우리는 더욱 단단하고 평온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한 줄 습관 채널과 함께 매일매일 지혜, 어지, 용기를 키우는 작은 실천들을 이어가십시오. 흔들림 없는 내면의 힘을 기르고 빛나는 내일을 맞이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